투표합시다.
여러분의 투표 의지를 여기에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꼭 돼지로 해야 됐어?
네.
<laughs> 여러분, 투표에 대한 의지를 여기에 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꼭 투표하셔야 됩니다. 야, 여기 오니까 눈도 맑아지고 정신도 맑아진다. 아, 홍대를 누비던 시절이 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세월이 이렇게 지나고.
형님이 그거 보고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왜? 진짜 부럽다. 부럽지 않아?
아,